자, 더, 더, 더 찍어. 다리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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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더 들어와, 더 들어와.
네, 감독님께서
뛰고 있지 마. 걸어. 그렇게 걸으라고. 그게 박자라고. 더.
잘생기셨어요. 여자분한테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뭐랄까 되게 잘생기셨어. 처음 뵙는데 처음 뵙는 것 같지 않아요, 왠지. 예, 너무너무 그러니까 그 이산 가족을 만나는 그런 기분? 예, 제가 지금 20년 됐거든요, 한국에 온 지. 그래서 너무 뵙고 싶었는데, 예, 제 꿈이 뭔가 이루어지는 것 같은 <laughs> 가슴이 설레요. 저기 오시는 것 같은데? 너무 어떡해.
별빛이 내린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왜 울어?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고 되게 뵙고 싶었는데. <laughs> 아이고.
뭘 또 이렇게 잘, 잠깐만, 제가 들어드릴게요.
예? 아니, 괜찮습니다.
이거 들어드릴게요.
예.
제가.
뵙는 게 막 가슴이 떨리고 두근거려서 <laughs> 여기다가 이걸 두근두근.
두근두근.
<laughs>
<laughs> 오, 맛있겠다. 두근두근, 두근두근.
두근두근.
두근두근 빵. <laughs>
진짜 제가 아까 막 눈물이 저절로 날 정도로 열렬한 팬이었어요.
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물론 북한에 있을 때 저희가 그 실황 봤었거든요.
네네네네.
그때 90년, 1년도죠.
91년도.
예.
그러면은 그 91년도는 어디에 있었어요?
그때는 평양에 있었죠.
평양에.
네.
그 평양에서 그 대회들 다 생중계로 다 봤죠.
다, 예.
예.
보면서
오는 4월에 있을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에 남북 단일팀을 내보내기로 원칙적인 합의를 봤습니다.
어린 나이에 보면서도 그 통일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든 거예요.
맞아, 맞아. 나도 그랬으니까.
네, 그때.
나는 시합 끝나고 난 뒤 직후에 이거 통일인가? 내가 느끼는 감정이 뭐지? 그래서 막 저기 가슴 밑바닥에서부터 막 이런 게 막 올라오면서 막 너무 막 울었어요.
한국으로서는 73년도 사라예보 대회 이후 18년 만에, 북한으로서는 탁구 사상 처음으로 세계를 제패한 것입니다.
우리가 작은 통일을 이룬 것 같아서 더 기쁘고 또 우리가 이렇게 잘함으로써 앞으로 계속 이런 단일팀이 나가고 또 앞으로 조국 통일이 꼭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.
역사인 것이 일본 땅이었고 중국을 이겼어요. 근데 누가? 남북이 합쳐서. 네. 그 40일 연습하고, 그러니까 30일 연습하고 그 마음을 모은다고 해서 이길 수 있다? 그거 아니거든요. 아니에요. 근데 마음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바뀌어지거든요. 근데 그게 남북이라는 그 힘이 아주 더 크게 강하게 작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네.
네.
북한은 계급 제도라서 그래서 선수가 더 위에 있는 선수가 있어요.
네.
그 이분희 선수가 지도자부터 더 위에 있는 계급이더라고요. 스승이지만은 선생님이지만은 뭐 지도자 동무 이렇게 부르면서 얘기하는 그 태도를 보면 알잖아요. 근데 그 선생님이 이분희 선수를 그 간단간단하게 대하지를 못하더라고요.
아마 동무라기보다 동지라고 불렀을 거예요.
동지, 지도자 동지 맞아요.
예, 예.
지도자 동지.
그쵸, 예. 한국에서는 친해지면 감독님하고 선수 사이에도 뭐 이름을 부를 수 있잖아요. 혜영아, 뭐 아니면 예, 혜영 씨 뭐 이렇게 부를 수도 있는데 거기는 무조건 동무 아니면 동지.
우리는 그렇게 부르죠. 동무, 동지. 네. 거의 30년 돼가잖아요, 이제. 그러니까 이렇게 동안 못 볼 거다라고는 요만큼도 생각을 해보질 않았어요. 그때 당시 헤어지고 난 뒤에.
근데 감독님은 북한을 또 다녀오신 경험이 한 두 번, 세 번?
네, 저 두 번 있어요.
방문하셨을 때 리분희 선수의 뭐 근황이나 뭐 연결되진 않으셨어요?
전혀, 예. 2018년도에는 그런 낌새가 있었던 거는 같은데 우리가 갑자기 백두산을 가는 바람에 그리고 이제 바로 내려와서 한국 비행기를 탔거든요. 그래서 만일에 백두산 안 갔으면은 이분이를 오전 중에 만날 수 있지 않았을까. 왜냐면 저 가이드로부터 그 안내하는 분으로부터 그런 얘기 듣고 이분이가 기다리고 있었다고.
아,
그래서 모르겠어. 그런 얘기를 들었었어.
진짜 감독님하고 리분희 선수가 나중에라도 이제 진짜 한번 이렇게
만나는 거?
만나게 되신다면 감독님은 어떤 기분이실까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진짜로 그 이산가족 하나를 30년 후에 만난 것 같지 않을까요?
네.
30년이 지나서 지금은 그립다 못해. 이제는 야, 못 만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 막 좀 그래요. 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서로 나이도 들고 막 그랬으니까 그냥 내가 지은 밥을 한 끼를 정성스럽게 대접을 해주고 싶다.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왠지 감독님 뵈러 제가 가니까 리분희 선수를 대신해서 내가 온 것 같다라는 생각? <laughs>